오늘 말씀 예레미야 18장 11절, 12절, 13절 세 절만 보시겠어요? 11, 12, 13. 예레미야 18장 11절부터 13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베풀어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 길과 행위를 선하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된 말이라. 우리는 우리의 도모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에 강팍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가? 열방 중에 물어보라. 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얼핏 읽으면요, 얕게 이해를 하면 아주 이해하기가 쉬워요. 하나님 말씀 안 들으면은 벌받고, 근데 사람들이 말을 안 듣는다. 그래서 너 이렇게 하나님 말씀 안 듣는 사람들 어디 있는가 한번 찾아봐라. 얕게 읽으면은 못 읽을 거 하나도 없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구절이에요. 그러나 깊이 읽으면은 이 깊은 뜻이 들어있습니다. 깊은 뜻이. 자, 오늘 우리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찬양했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없다는 게 뭔가?
왜 어떤 사람은 딴 근심이 있고 어떤 사람은 딴 근심이 없는가? 주 안에 갇혀 있는데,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없다는 건 다시 말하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평안이 있다는 말이에요. 주 안에 있는 사람에게 평안이 있어야 돼. 근심이, 걱정 이런 게 많으면은 그는 주 안에 있는 사람이 못 되는 거예요. 진정 주 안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주 안에 있는 사람에게 평안이 있어요. 물론 주 안에 있는 사람도 이렇게 부침이 있을 수 있고 어떤 때는 걱정스럽기도 하고 이러지만 근본적으로 그는 평안한 길을 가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다른 것이 있으리라는 그 찬양이 그걸 체험한 사람의 그 가사예요. 주 안에 있더니, 내가 주 안에 있었더니 나에게 평안이 있었고 평안한 길을 내가 갔다. 그걸 고백하고 있는 거라. 그것이 그 이유로 오늘 말씀이 설명하고 있어요. 그 깊은 깊은 뜻을. 자, 우리 11절에 보면은 하나님 말씀은 간단히 말하면 뭐냐면, 여기 위에 이제 토기장의 비유가 나오는데, 토기장의 비유는 하나님이 토기장의 비유를 잘 봐야 되는데, 그 토기장의 비유는 이게 지금 한 개인에 대해서 말하는 게 아니고 한 민족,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어떤 민족을, 내가 어떤 나라를 뽑기로 했다. 어떤 나라를 멸망시키기로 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스라엘에게는 재앙이 예비되었다는 말씀이에요. 토기장의 비유는 이스라엘에게는 재앙이 예비되었다. 그것을 조금 더 확대해서 생각하면 오늘날의 교회는 재앙이 예비되었다. 재앙이 예비되었어요. 오늘날의 교회는. 먼 후일, 마지막 때가 가까울 때는 일어날 여러 가지 현상들을 얘기를 했는데, 그 마지막 때가 가까워 오면은 올 때의 교회 모습, 그 교회는 이처럼 재앙이 예비된다 이거예요. 재앙이 예비되는데, 그러니까 뭐라고 하시냐면 주님이 하나님 말씀이 11절 끝부분에 보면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 길과 행위를 선하게 하라 하셨다라. 그러니까 너희가 이스라엘에게 재앙이 예비되고 마지막 때가 가까워 온 교회, 재앙이 예비되더라도 너희 각자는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선한 길로 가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각자가 살 길을 찾으라 이거예요. 너희 각자, 이 각자 도생이란 말하고 같은 거 아니에요. 각자.
이스라엘은 비록 재앙이 예비되었고 오늘날의 교회는 비록 재앙이 예비되었지만 너희는, 너희 자신은 그 돌이켜서 가라 이거예요. 여기 말씀하신 대로. 그러면 너희가 산다 이거예요. 너희 자신은 살아요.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그들이 하는 말이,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된 말이라. 맞지 않아요. 헛되다는 거 뭐예요? 하나님이 재앙을 예비하고 있고 이 재앙은 하나님 말씀을 쫓아서 하지 않으면 재앙이 온다. 그것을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그 헛된 말이래요. 재앙을 부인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재앙을 부인하고 있어요. 오늘날 그렇잖아요. 우리 지난 주일날도 말씀드렸지만 강한 메시지 중에 하나는 이 재앙이거든요. 종말과 심판. 이 재앙 아니에요. 종말과 심판이 재앙인데 이 종말과 심판하면은 싫어하고 근본적으로 그 신앙의 바탕에 종말과 심판이 밑에 깔려 있어야 돼요. 우리 기독교는 종말론적인 신앙이에요. 종말론적인 신앙. 종말이 없는 기독교 신앙은 진짜 기독교 신앙이 아니에요. 기독교 신앙은 종말이 온다는 거예요. 종말이 오고 종말이 있다는 거. 그리고 그때는 심판이 있다는 거. 그것을 믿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맨날 종말 종말 생각하고 있으라는 건 아니고 이게 굳건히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종말을 예비하는 신앙. 이것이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라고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종말을 안 믿어요. 재앙을 안 믿어. 그 헛된 말이라는 거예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예요. 뭔 소리를 하고 있어? 예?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에 강팍한 대로 행한다. 이 강팍한다는 말이 이 고집스럽다는 말하고 거의 비슷한 건데 이게 영적인 의미가 거기 들어가 있어요. 영적으로 강팍한 거예요. 영적으로. 영적으로 고집스러워. 돌이키려고 안 해요. 돌이키려고 안 하고 하나님 말씀에 비춰서 자기를 고치고 돌이켜야 하는데 이걸 안 한다 이거예요. 이걸 안 해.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믿지 않는 거지. 말해봐야 하나님이 재앙이 있다, 재앙이 된다. 안 믿는 거예요. 안 믿어. 하나님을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이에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제 지들 고집대로 하는 거라. 고집이 고집스러워지면 이제 뭡니까?
모든 일이 너무 이렇게 어떤 정도 있잖아요. 어떤 정도를 지나면 영적인 게 돼버려요. 고집스러운 것도 지나치게 되면 이게 사단적이 돼버려요. 사단적이. 예? 악한 것도 지나치면 그 사단적이 돼버려요. 모든 것이 정도를 지나면 이제 그 사단이 꽉 잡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더 악하게, 예? 그렇게 만들어버리는데, 이 강팍한 건 바로 그런 걸 가리킵니다. 자, 이제 우리 핵심이 바로 그 다음 절 12절에 바로 우리 핵심이, 오늘 핵심이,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가 열방 중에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여기 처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게 처녀. 처녀란 말은 왜 여기 들어가느냐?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 강팍하다는 말이 영적인 의미가 들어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처녀 이스라엘 때 영적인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너 열방에 가서 물어보라 이거예요. 열방이 뭐예요? 열방은 우상숭배자들 아니에요. 우상숭배자들한테 그들한테 우상숭배자들한테 가서 물어보래요. 하나님이. 거기 가서 한번 들어보고 그 사람들 하는 거 봐라. 너희 같은 열방이 어딨냐? 열방 중에 너희 같은 사람들이 어딨냐? 자, 이게 뭔 말인가 이걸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된다 이거예요. 여기 핵심이 있어요, 여기에. 자, 열방들은 우상숭배자들이에요. 우상숭배자들은 잘못된 거예요. 그렇지만 여기 들어있는 심오한 의미가 뭐예요? 그 열방들이 우상숭배를 하는데 그들은 그들의 우상과 영이 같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영이 같으니까. 영이 같으니까. 영이 같으니까 거기서 성전에서 무슨 뭡니까? 매음도 하고 거기서 매음도 하잖아요. 매음. 뭡니까? 거기 창녀, 성전 창녀도 있어요. 옛날에 성전 창녀도 있고, 예, 뭡니까? 예, 제 자식들을 갖다 불에 태워 죽이고 그런 거, 그 영이 같은 거예요. 그들은 제 신들과. 자, 가봐라. 다 영이 같잖아. 그 너희는 같으냐 나하고? 그 얘기를 하면 너희는 나하고 같으냐? 너희는 나하고 영이 달라. 그 열방 중은 그래도 그 잘못 가고 있는 것들이지만 그래도 지 신들하고 영이 같은데 너희는 너희의 신 누구냐? 너희 신 난데 하나님인데 너 여호와인데 너 여호와하고 신이 영이 같으냐? 안 같다 이거예요. 자, 여기서 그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어디를 다시 봐야 되느냐? 앞에 보면은 하나님 말씀이 11절의 마지막 부분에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 길과 행위를 선하게 하라. 바로 여기에 또 이제 핵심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 12절을 제대로 파악을 하면은, 아, 이게 영이 하나가 되지 않는다는 말씀을 하나님이 아시고 있구나. 이 영이 하나가 되는 게 뭐냐? 길이야, 길, 길, 바로 길. 영적으로 하나님 안에 머무는 거. 그게 길을 선하게 한다는 거예요. 길, 영적으로 하나님, 길이랑 가는 길 아니에요? 가는 길. 영적으로 하나님 안에 머무는 거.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그 영이 주 안에 있어요. 그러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없어요. 항상 평안해. 주 안에 있는 자에게는. 영적으로 주 안에 머무는 거. 그게 길이에요, 길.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 있어요. 사람들이. 이 길이 주의 길이 아니에요. 그게 주 안에 있는 머무는 길이 아니고, 행위는 길과 행위를 따로따로 얘기했잖아요. 행위는 어떤 때는 옳은 행위를 할 수도 있고 하나님이 지키라고 하는 것도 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 길 자체가 하나님의 길이 아니에요. 그게 영적으로 하나님 안에 머무는 자. 그러면서 그가 행동은 조금씩 어떤 때는 좀 잘못할 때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 안에 머무는 사람도 실수할 때도 있고 또 잠깐 유혹에 빠질 때도 있고, 그렇지만 그 길 자체는 하나님 안에 머무는 거거든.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길이. 그리고 행실을 또 바르게 해야 되지. 길에 머물면서 하나님 안에 머물면서 영적으로, 이 굉장히 영적인 의미예요. 영적인 의미. 12절이 영적인 의미 아닙니까? 12절이 영적인 의미 아니에요. 여기 벌써 처녀이시라 할 때 처녀라가 영이 깨끗하다는 얘기거든. 영이 깨끗해야 된다는 말이거든. 그러니까 이 12절이 벌써 영적인 의미가 되고 그 앞에 강팍함이 또 영적인 의미를 갖게 되면서 이 앞에 11절에 너희 길과 하는 길이라는 게 바로 영적인 의미를 또 갖게 되는 거라 이거예요. 이런 것을 이렇게 이해를 못하면은 12절에 나온 이 말씀을 영적인 의미를 이해를 못하면 이 전체가 얕은 해석이 될 수밖에 없고 얕은 이해에 머물게 되는 거예요. 이걸 영적인 의미라는 걸 이해하게 되면 이제 너희 길이 바로 영적으로 하나님 안에 머물고 그게 바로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것이 있으리 하는 그 찬양이 나온 배경이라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영적으로 주 안에 머무는 자에게는 영적으로 하나님과 일치가 된 자, 하나님이 인정하셔야 돼요. 하나님 인정하셔야 돼. 너는 나와 영이 같다. 그래서 여기 딴 이방에 가봐라. 그들 우상 섬기는 자들이 지들 우상하고 영이 같지 않느냐. 너는 나하고 영이 같아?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인정하셔야 돼. 너는 나하고 영이 같구나. 그렇게 되는 자에게는 딴 근심이 없는 거예요. 평안이 있고. 딴 근심이 자꾸 나오고 걱정 근심이 자꾸 내 마음을 좀먹을 때 내가 주 아래 있지 않다는 걸 않다고 생각하면 틀림없어요. 내가 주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주 안에 있어 보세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길로 가고 있고 하나님이 너는 나와 영이 같구나. 그럴 상태에 내가 있다고 하면은 나에게 평안이 있어요. 왜 내가 걱정 근심해? 왜 걱정 근심을 해? 평안이 있지. 바로 요걸 깨달아야 돼. 요거 얼마나 깊습니까? 얼마나 깊어요? 하나님 안에 머물고 영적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일치가 되면은 나에게는 평안이 있고 딴 근심 없어요. 딴 근심 없어. 딴 근심. 요런 상태가 돼야 돼요. 딴 근심이 생기면 내가 주 안에 머물고 있지 않다는 거. 내 영이 지금 주와 벗어나고 있다는 거. 내 영이 지금 주와 다른 길로 가고 있다는 거. 그 길에서 길을 돌이키라. 길을 선하게 하라. 길을 하나님의 영과 일치가 되는 길. 그게 선하게래요. 하나님의 영과 일치가 돼서 하나님이 너와 나의 영이 같다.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그 길, 그게 선한 길이에요. 거기에만 머무르면은 딴 근심이 있을 수 없어요. 평안이 있어요. 만사 형통한 거예요. 이게 바로 만사 형통. 만사 형통. 마음이 항상 기쁘고 이제 그렇게 되면요, 나도 그걸 많이 느끼는데 좀 거슬린 일이잖아요. 이 사람들 살다 보면 거슬린 일 많잖아. 근데 주 안에 머물면은요, 거슬린 일도 그렇게 중요하게 안 느껴지더라고. 좀 화를 좀 낼 수도 있지만, 옛날에 그냥 화를 100만큼 그냥 뭡니까? <laughs> 그냥 증기를 뿜어대면서 100의 증기를 뿜어대면서 씩씩거렸지만 지금은 그저 한 10이나 30이나 잠깐 뿜고 말아요. 잠깐 뿜고 말아. 주 안에 있으면은 영이 주와 하나가 되면, 영이 주와 하나가 돼야 돼요. 영이 주와 하나가 돼. 영이 주와 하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돼야 돼요, 여러분? 영이 하나님 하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성경에 통해야 돼. 성경에 통해야 돼. 성경. <coughs> 자, 성경을 통해야 돼요. 성경을. 영이 여호와 하나님과 하나가 되려면 성경이 다 통해야 돼요. 성경을 빠꼼하게 왜 외운다는 게 아니에요. 성경을 다 생각하고, 왜 성경을 그렇게 이제 어떤 사람들은요, 이렇게 성경이 두껍잖아요. 그 왜 이렇게 두꺼운 책을 우리가 주셨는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고 십자가에 피 흘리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그것만 알면 되지 뭐하러 이렇게 많은 걸 주셨어요. 뭐하러? 그거 분명히 여러분 대답할 수 있어요? 그거 분명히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결국은 그거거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고 우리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써 못 박혀서 참 그 고통당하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인해서 우리 죄를 지고 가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다. 우리가 그 주를 따르면은 보혈의 피로 씻겨지고 그리고 천국에 간다. 그거 결국은 그거거든요. 결국 그거. 그럼 뭐 때문에 이렇게 많은 책을 우리가 읽어야 되고 우리가 이거 생각을 해야 돼요? 왜? 왜 그래요? 왜? 우리가 분명히 대답할 수 있어요? 이걸 분명히 똑바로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왜 그런가? 자, 우리 아까 말씀했죠? 문제는 영이에요, 영. 하나님과 영일치가 돼야 돼. 영일치가 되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고 우리 죄를 다 용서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를 다시 나가게 하시고 길을 여시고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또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다. 이거 얼마 동안 듣잖아요? 그럼 머리 지식이 돼버려요. 머리 지식이. 머리 지식이 돼버려요. 교리가 돼버리고 교리를 믿는 거예요. 교리. 내가 그러잖아요. 부활의 교리를 믿는 거지 그 부활을 믿는 게 아닙니다. 네, 그러잖아요. 이게 머리의 지식이 돼버려요. 머리의 지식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깊이 있다는 게 뭔지 압니까? 깊이 있다는 거는 뭘 깊이 판다는 게 아니에요. 깊이 있다는 건 뭘 깊이 파 들어간다는 게 아니고 요모로 여기서도 보고 여기서도 보고 저쪽에서도 보고 이렇게 요모조모 돌아가면서 보면은 그게 얼마나 값진 것이고 얼마나 오묘한 것이고 심오한 것이고 이게 보이거든. 여기서만 보는 사람은, 한 곳에서만 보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그 진리가 얼마나 엄청난 건지를 몰라요. 머리 지식이 돼버리지. 근데 여기 이쪽 면에서도 보고 저쪽 면에서도 보고 또 내가 또 슬플 때에도 보고 내가 기쁠 때에도 보고 내가 자빠졌을 때도 보고 이런 갖가지 상황을 성경에서 주고 있고 또 갖가지 각도로 볼 수 있도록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라. 근데 갖가지 각도에서 갖가지 상황에서 그 같은 진리를 가지고 자꾸 보는 거예요. 그게 참 깊어지는 거예요.
그게 이제 나의 영이 되는 거야, 영이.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와 부활이 나의 영혼 속에 스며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이 두꺼운 책을 주시고 갖가지 다른 상황에서 갖가지 다른 각도로 갖가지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갖가지 다른 이야기를 통해서 듣는 거야. 그래서 그게 점점 영으로 스며들어가라고. 자, 우리 오늘 이 말씀을 문제는 영입니다. 영. 하나님과 내가 영이, 하나님이 오늘 12절에 말씀하신 내와 내 영과 내 영이 같아야 된다. 이방인들이, 그 우상숭배자들이 그렇지 않느냐. 그처럼 우리도 영이 같아야 된다. 영이 같아져야 된다는 거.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평안이 있다는 거. 주 안에 있는 사람이 되고 그에게는 딴 근심이 없어. 평안이 있어. 그러니까 주와 영이 하나가 되지 못하면은 항상 딴 근심이 많아요. 딴 근심 많고 잠이 안 오고 그냥 고민 많고 걱정스럽고 뭐 만사가 걱정스럽고. 나도 어떤 데 잠깐 그런 때가 있어요. 이상하더라고요. 그러면 만사가 다 걱정스러워, 만사가 다 걱정스러워. 잠깐씩. 근데 오래는 안 가요. 나는 오래는 안 가지만 갑자기 그런 때가 있어요. 만사가 걱정스러워, 만사가. 그때는 뭐냐. 내가 하나님과 영이 하나가 되지 못했을 때, 그게 바로. 자, 그걸 확실히 아시고 하나님과 영이 하나가 돼야 된다는 거. 그러면 나에게 평안이 있다는 거. 내가 근심이 있을 때는 내가 하나님과 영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오늘 배운 거. 성경은 왜 그렇게 두꺼운가? 그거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걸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 사람 내가 별로 못 봤어요. 별로 못 봤어요. 이거 제대로 딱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왜 성경이 이렇게 두꺼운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인데, 결국은 십자가 부활인데, 무엇이 이렇게 두꺼워요? 갖가지 다른 상황에서, 갖가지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갖가지 다른 이야기를 통해서, 갖가지 다른 뭡니까 각도에서 같은 거를 자꾸 보면은 그것이 깊어지고 심오해지고 그게 우리 영혼 속에 스며들어가라고 그러는 거예요. 머리의 지식으로 떨어지지 않고. 자, 이 중요한 거 오늘 두 가지 배웠어요. 우리는 영이 하나가 되면 하나님과 영이 하나가 되면 우리는 딴 근심이 없고 평안하다는 거. 그리고 왜 성경은 두꺼운가? 이 두 가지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참 중요한 말씀 오늘도 주셨습니다. 하나님, 문제는 영입니다. 영. 문제는 우리 신앙, 뭐 말로 신앙, 또 우리 행실, 뭐 우리가.